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 돌립니다. 함께해 주시고 영광 받아주시며 우리 벧엘 축복기도원교회 이월 성회를 은혜스럽게 어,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자, 귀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송은요, 하나님 말씀이 아니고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곡조 있는 기도. 음, 그리고 어, 오늘 제가 말씀을 이, 어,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이 지난 주일날 제가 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십육 절 말씀드렸죠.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한다. πατρίδα 본향, 그죠? 어, παροικούς 나그네, 그죠? 어, παρεπίδημος 거름인, παροικούς παρεπίδημις, παρεπίδημος ξένος, 그것은 외국인, 이것도 ξένος도 이게 나그네거든요. 어, 나무나라에 와서 사니까 나그네죠. πατρίδα 본향, πατρί다는 그 천국이라고 했죠. 하늘나라, 하나님이 계시는 곳. πάτερ, πάτερ는 이제 다들 아시죠? Πάτερ 아버지. Πάτερ ἡμῶν ὁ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ἁγιασθήτω τὸ ὄνομά σου ἐλθέτω 그것이 주기도문 시작할 때 πάτερ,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πάτερ, πάτερ에서 어, πατρίς가 나와요. 그 πατρίς가 아버지가 계시는 곳 어디요?
아드레스
본향이잖아요. 본향, 조국 본향. 우리 영혼의 본향은 어, 하늘나라잖아요. 천국. οὐρανός βασιλεία. 네.
토마스 바실레.
인생의 그 순례자, 오늘 <clears throat> 말씀이죠. 인생의 순례자인데 지난번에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한다 그랬어요. 더 나은 본향을. 모든 인생은 <clears throat> 순례자라 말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들의 더 나은 본향이 있다고 했는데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한다 했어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한다. 근데 베드로 전서는 당시 로마의 네로 황제의 그 박해 속에서 신앙을 지키는 그리스도인에게 베드로 사도가 격려와 계속해서 그 믿음을 잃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보낸 편지입니다. γράφω 편지죠. 헬라어로는.
본문 일 장에서는 베드로는 성도가 갖는 현대의 시련과 미래의 기쁨을 설명하면서 성도의 성화를 통한 위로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본문에 와서는 성도가 원래의 위치가 어디에 있으며 이 세상에서 지내는 의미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죠. 첫 번째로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시민권, 헬라어로 πολιτεύμα거든요. πολιτεύμα. 폴리스가 도시잖아요. 그래서 πολιτεύμα, 그 도시에 같이 사는 사람. 권력. πολιτεύμα, 시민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나라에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우리는 믿는 그 즉시로 우리의 신분은 변화가 있게 됩니다. 우리는 바로 하늘나라 생명체 기록해서 시민권을 갖게 됩니다. 하늘나라 시민권. 육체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구원받는 자라 할지라도 이 세상에서는 제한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요. 바울은 바울 사도께서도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고 하셨습니다. 예, πολιτεύμα, 시민권, πολιτεύμα 하늘에 있다. 이 땅에 거하나 땅에 속해 있지 않고 하늘에 속해 있는 것이라. 하늘에 속해 있는 거죠. 시민권은 그 사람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알려주죠. 미국에 살면서 미국의 시민권을 얻으면은 되게 다들 으쓱하죠. 세계 일 등 국가의 시민이라고. 이제 영주권만 가져도 으쓱으쓱하더라고요. 지금은 우리 대한민국이요, 국위가 많이 선양되어 있기 때문에 일부 몇 사람 때문에 많이 요즘 추락되었지만, 대한민국 여권을 가지고 나가면요 다들 대우받는다고 그래요. 부러워하고. 왜? 대한민국 선진국이라는 것이 이제 광고가 돼버려 잘 사는 나라라는 것이. 근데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면 어떨까요? 어, 어, 이 어깨에 기부스를 하고 살아야 되는 거죠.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 시민권은 그 사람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알려주잖아요. 더 이상 사탄의 자녀가 아니야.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사탄의 치, 저, 자, 자녀가 아니에요.
편중말
그래서 감히 귀신이 못 건드려. 거룩하신 하나님의 택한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영화감독 이제
하나님 택한 자녀로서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가. 귀신들을 괴롭히는 것은, 괴롭힘 당하는 것은 그건 본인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거예요.
김영화
감히 어디 귀신 따위가 하나님의 백성, 하늘나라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 앞에서 깝죽대는 거예요.
영화감독 감독님
어림도 없지. 구약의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은 하늘나라를 그리면서 살아왔어요. 그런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됨을 늘 잊지 않고 살았던 것입니다. 자긍심을 가지고 살았어요. 이러한 의식이 있어야 어려운 핍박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결심히 견딜 수 있는 것이다. 소망. 엘피스. 자, 피스티스, 엘피스, 아가페. 믿음, 소망, 사랑. 이럴 때, 참 얘기했죠. 엘피스. 소망을 잃지 않는 것은 견딜 수 있는. 언제 사자의 밥이 될지 모를 당시 그리스도인이 로마에서 살 때 언제 그리스, 기독교인은 사자 밥이 될지 모르는 원행 경계장 안에서 사자 풀어놓고 사람은 사자 밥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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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많은 순교를 당했어요. 그러니까 언제 사자밥이 될지 모를 당시 그리스도인에게 보내준 베드로의 편지는 참으로 그들에게 위로가 되었을 것이다. 우리는 본향을, 천국 백성으로서 본향을 갖고 있는 아름다운 순례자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신자들에게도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도록 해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 될 것이다. 두 번째로 이 세상에서 우리는 순례자인 겁니다. 순례자, 순례자. 파로이코스, 파로이코스라고 원형은 파로이코스죠. 순례자, 걸음인 파로이코스. 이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는 그리스도인은 지칭할 때 나그네와 행인으로 말했어요. 나그네가 어느 한 집에 머무른다 해도 그 사람은 곧 그곳을 떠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그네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떠난다. 왜냐하면 그는 그 나그네, 나그네이기 때문에 오늘 이곳 내일은 저곳을 향해 가는 나그네의 발길이 오늘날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발걸음인 것이죠.
음, 우리는 나그네로서의 순례자로서의 삶을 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현재 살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이다. 그래서 구약 아브라함의 순례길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뒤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낼 때 그들의 광야의 순례길을 보면서 이 세상에서 순례하는 우리들의 자세가 어떠해야 할지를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알 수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길만이 순례자의 순례길인 것입니다. 항상 감사, 감사, 감사하며 걱정 없이 살아가는 것. 의식주 문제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십니다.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는 것 중요합니다. 찬양하면서 사는 것. 그래서 세 번째로 보면은 세상을 사랑하지 말아야 된다. 그러죠. 순례자들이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은 그는 이미 순례자가 마귀에게 놀림을 당하게 됩니다. 이 세상을 순례하는 삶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사는 자들이 천국 백성입니다. 천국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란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로 이 땅에서 우리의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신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이죠. 우리가 세상을 순례하는 순례자라면, 즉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면 우리는 세상으로 쫓아온 것들을 배격하고 하나님께서 온 것을 사랑해야 할 것이다. 사랑해야 할 것이다. 세상으로 쫓아온 것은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고 정욕을 따라 생긴 욕심입니다. 에피디미아, 정욕, 에피디미아, 욕망. 요한 사도도 요한이 일서 이 장 십오, 십육 절에 보면 이 세상에나 세상에 있는 것들은 사랑치 말라 그랬어요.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고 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내 마음속에서 확 빼버리면 우리는 순례자로서의 자격이 갖추어지는 겁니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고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 바로 그렇죠. 육신의 정욕, 안목 정욕, 이생의 자랑이잖아요. 우리는 꼭 이것을 마음에 새기고, 네. ἀγαπητοί, 사랑하는 자들아. ἀγαπητοί, 아가페가 사랑이잖아요. ἀγαπητοί 그러면은 복수로 사랑하는 자들아. παρακαλέω, 너희를 권하노니 ὡς παροίκους καὶ παρεπιδήμους ἀπέχεσ, ἀπέχεσθαι τῶν σαρκικῶν ἐπιθυμιῶν ἅτινες ἅιτινες στρατεύονται στρατεύονται καὶ κατὰ τῆς φυσικῆς. 지금 본문을 제가 헬라어로 봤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에게 παρακαλέω 권하노니, 예, παροίκους καὶ 예, παρεπιδήμους, παρεπιδήμους 나그네와 거류민 행인으로서 어, 육체의 일을 정욕을 ἐπιθυμιῶν 그 정욕을 육체의 σαρκικῶν 육체의 ἐπιθυμιῶν 그 정욕을 ἀπέχεσθαι 제어하라, 제어하라, 제어하라. 그래서 우리는 우리 영혼은 허들리면 안 된다. 우리 영혼은 하늘나라 백성이니까. 그래서 우리 인생은 순례자의 길이면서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의 순례길이다. 하나 목표가 분명히 있는데 이는 천국이요. 우리는 반드시 천국을 소유하고 있는 거죠. οὐρανὸς βασιλεία. 순례하는 그 당시에는 소속을 바로 우리의 소속은 하늘나라입니다. 순례자가 이 세상을 사는 태도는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께로 온 것들을 사랑해야 할 것이다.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께로서 오는 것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 가장 중요합니다. 네, 많은 종들이 긍정적인, 세상에 대한 긍정적인 선포만 하지, 회개하라, μετανοεῖτε ἐγγίκεν γὰρ ἡ βασιλεία τῶν οὐρανῶν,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이 말 하는 사람은 거의 드물다고 그래요. 그러나 우리는 날마다 μετανοεῖτε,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세상 법정에서 수밖에 없어. 왜? 정욕대로 살면 누구처럼 그래 들어가는 거예요. 정욕처럼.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이 날마다 회개하면서 날마다 μετανοεῖτε 회개하면서 자기 성찰을 합니다. 자기 성찰. 회개하면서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그리워하며 우리의 본향을 그리워하며 살 때에 우리에게는 기쁨이요 즐거우며 감사가 있습니다. 우리 영수 집사도 지금 하늘나라 얘기하니까 기분이 좋은 거야. 지금 천국을 얘기하니까 βασιλεία τῶν οὐρανῶν, 그죠? 항상 천국을 소망하면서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 돌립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에 인생의 순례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는 순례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버리고 천국의 소망을 두면서 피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본향을 사랑하면서 아름다운 순례자의 삶을 누리라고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세상을 바라보되 항상 어, 돌같이 바라보게 저에게 믿음을 주시고 항상 능력 있는 하늘나라 거룩한 백성으로서 선한 삶을 누리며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벧엘 축복기도 주사랑 예비처 거룩한 순례자들은 항상 본향을 생각하면서 선한 삶을 누려갈 수 있도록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광야라 생각, 미드바르 미드바르 에레모스 광야, 히브리어로 미드바르, 헬라어로 에레모스 광야에서 삶이라고 생각하고 늘 감사하며 천국을 소망하는 가운데 복된 삶을 누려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